안녕하세요. 숫자 읽어주는 남자 넘버후입니다. 오늘은 주민등록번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모두 주민등록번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종 사이트 가입을 위해서 사람들은 자기 주민등록번호는 외우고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성인 사이트에 들어가려고 부모님 주민 만 십칠 세 이후가 되면 주민등록번호가 인쇄된 이러한 주민등록증도 받습니다. 주민등록번호는 다음과 같이 여섯 개의 숫자와 일곱 개의 숫자를 더해서 총 열세 개의 숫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의 여섯 자리는 출생 생년월일입니다. 이건 다 아시죠? 앞자리가 일구공일공일이라면 십구 년 일월 일일에 태어난 사람이란 뜻입니다. 뒤에 일곱 자리 중에서 첫 번째 자리는 성별을 의미합니다. 천구백 년대 출생자는 성별에 따라서 남자는 일, 여자는 이를 사용하고 이천 년대 출생자는 남자는 삼, 여자는 사를 사용합니다. 이천백 년대는 어떤 숫자를 사용할지 이천백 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에서 다섯 번째 숫자는 출생 지역을 의미합니다. 왼쪽 두 자리는 출생 지역, 오른쪽 두 자리는 출생 등록을 한 읍면동 주민센터 번호입니다. 왼쪽 두 자리는 영영부터 구십육 번까지 있으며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은 영영부터 영팔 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산은 영구 번부터 십이 번, 인천은 십삼 번부터 십오 번을 사용합니다. 나머지 지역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에는 특정 지역 출신은 채용이 불가하다는 편의점주의 황당한 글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러지 마세요. 오른쪽 두 자리는 읍면동 주민센터의 번호입니다. 읍면동 주민센터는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많아요. 여섯 번째 숫자는 출생신고 순서입니다. 출생신고한 주민센터에서 신고 당일 몇 번째로 신고가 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일부터 시작해서 같은 성별로 순차적으로 번호를 부여하고 열 번째 사람에게는 영 번을 부여하는데 아직까지 열 명이 넘어가는 경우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주민센터에서 출생신고하는 쌍둥이의 경우는 주민등록번호가 매우 비슷합니다. 쌍둥이 언니, 오빠, 누나, 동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알고 계셨죠? 마지막 일곱 번째 숫자는 검증번호입니다. 앞에 열두 자리가 어떠한 숫자인지에 따라 검증번호가 결정됩니다. 지금부터는 마지막 검증번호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의의 주민등록번호를 가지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앞에 여섯 자리가 일, 이, 삼, 사, 오, 육, 뒤에 일곱 자리가 칠, 팔, 구, 영, 일, 이, G일 때 마지막 검증번호 G를 계산해보겠습니다. 계산하기 편하게 주민등록번호를 세로로 나열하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 제일 앞자리 숫자부터 다음과 같은 녹색 숫자를 곱해줍니다. 주민등록번호 열세 자리 중 첫 번째 자리 숫자에는 이를 곱해주고 두 번째 자리 숫자에는 삼을 곱해줍니다. 이렇게 주민등록번호 열세 자리 중에서 검증번호를 제외한 열두 개의 숫자에 녹색 숫자를 곱해줍니다. 주민등록번호와 상관없이 곱해주는 녹색 숫자는 동일합니다.
곱해서 나온 숫자들을 모두 더해줍니다. 다 더하면 이백칠십이입니다. 여기서 나온 숫자 이백칠십이를 십일로 나눠줍니다. 십일로 나누면 몫은 이십사, 나머지는 팔입니다. 나머지로 나온 숫자를 십일에서 빼줍니다. 십에서 팔을 빼면 삼이고요. 이렇게 나온 숫자 삼이 바로 검증번호가 됩니다. 화면 일시 정지하시고 본인의 주민등록번호로 계산을 해보세요. 숫자가 맞게 나오나요? 지금까지 주민등록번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타인의 주민등록번호를 함부로 사용하면 큰일 납니다. 경찰 아저씨가 와서 잡아가요. 그러니까 자기 주민등록번호만 잘 관리하시고 다른 사람의 주민등록번호에는 절대 관심 가지지 마세요. 미성년자분들은 성인이 되어서 성인 사이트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